지지율? 바보야, 문제는 아파트 가격 상승이야. 정치권에서 가장 민감하게 반응하는 지표 중 하나는 지지율입니다. 선거를 앞두고는 특히 여론조사가 큰 의미를 갖기 때문에 정치 지도자와 정당은 이에 촉각을 곤두세웁니다. 그러나 정작 국민이 체감하는 핵심 문제는 단순한 지지율의 등락이 아니라 삶의 질을 근본적으로 좌우하는 경제사회적 현실에 있습니다. 오늘날 가장 큰 민생 현안 가운데 하나가 바로 아파트 가격 상승입니다. 수도권과 주요 도시의 주택 가격이 급등하면서 내 집 마련의 꿈은 멀어지고 전월세 시장 불안으로 서민과 청년층의 부담이 날로 커지고 있습니다. 부동산 자산 격차는 계층 간 불평등을 심화시키고 사회적 이동성을 가로막는 주요 요인이 되고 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치권은 종종 지지율 등락에만 몰두하며 정작 국민이 절실히 원하는 집값 안정 대책에는 소홀했습니다. 하지만 국민은 정치적 계산보다 내 삶이 나아지고 있는가라는 실질적 잣대으로 정부와 정책을 평가합니다. 다시 말해 문제의 본질은 지지율이 아니라 아파트 가격 상승이며 이를 해결하는 데 정치적 신뢰와 지지가 뒤따른다는 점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. 따라서 진정한 민심 회복은 지지율 수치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집값 안정, 주거 불안 해소 등 생활 현안을 해결하는 정책 실행에서 비롯됩니다. 결국 오늘날의 메시지는 분명합니다. 지지율? 바보야, 문제는 아파트 가격 상승이야.